전적 영승 일 패. 일단 토스전에 영승 일 패 보여준 임민혁 선수인데 과연 신저격능선에서 서문지훈 선수를 잡아줄지 경기 이 세트 신저격능선에서 펼쳐집니다. 임민혁 선수의 서문지훈 선수의 경기 가시죠. 여러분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현재 보는 진영은 쇼부의 대부, 대부죠 대부, 쇼부계의 하느님이라고 불러주고 있는 서문지훈 선수의 진영입니다. 노란색 진영의 서문지훈 선수입니다. 그에 반면 위코클랜의 두 번째 주자 임민혁 선수의 진영입니다. 테란 선수 빨간색 일곱 시 테란 임민혁 선수 일곱 시고요. 맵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맵에 대해서는 신저격능선이고요. 고지형 힘싸움 맵이에요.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열한 시고요. 러시 거리는 가로 삼십이 초, 세로 삼십삼 초, 대각 사십삼 초. 테란 대 저그전의 정적은 테란이 사를 앞서고 있습니다. 일단 과연 임민혁 선수가 서문지훈 선수를 잡아주면서 Wico 쪽으로 분위기를 끌어갈지, 아니면 서문지훈 선수가 임민혁 선수까지 잡아주면서 에이케이클랜이 한 발짝 앞서 나갈지. 추천 좀 눌러주세요. 서문지훈 선수 구발해요. 야, 서문지훈 선수 구발해요. 구발. 서문지훈 선수 일단 구발을 선택합니다. 야, 서문지훈 쇼부의 대부답게 일단 구발로 한번 뚫어보겠다는 건데 일단 대각입니다. 일단 대각에서 좀 서문지훈이 좀 망했죠. 십이 앞마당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러면서 가스 캐주면서 빠른 lair 가면서 오삼공 빌드를 타줄지, 아니면 이러면서 빠른 lair 타줄지, 아니면 그냥 발업을 가줄지. 이제 구발을 하면 진짜 답이 없는 진영입니다. 지금은 대각이기 때문에 대각 능선이 하나 건너고 두 개 건너고 여기 세 개 건너고 대각 만약에 대각하면 능선만 건너는 게 네 개입니다. 하나, 두 개 능선, 여기까지 세 개 능선, 여기까지 네 개 능선 있습니다. 능선만 네 개를 건너야 되거든요. 이러면서 일단 드론 빼주고 있는 서문지훈 선수의 임민혁 선수는 two barrack을 가져갑니다. 야, 일단 two barrack을 선택하는 임민혁 선수입니다. 현재 two barrack 가져가는 임민혁 아마추어 테란 선수입니다. 임민혁 선수 일단 테란 barracks 올라가면서 정찰 한 마리 더 보내주고 있죠. 그러면서 서문지훈 일단 저글링 여섯 기 대각 쪽으로 숨겨놓고 있어요. 숨겨주면서 일단 정찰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정찰 됐기 때문에 바로 일곱 시 쪽으로 달려가는 현재 서문지훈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바로 비에 구발했고 그냥 가스 빼면서 일단 저글링 한타 모아주겠다는 건가요? 일단 빌드 가스 다 뺐다고 보고 하면 뭐야 이거 구발이구나 하면서 마린 계속 찍어주면서 에스씨비 한 마리 여기다 입구에다 둬야죠. 마린으로 계속 뽑아서 일단 저게 갑자기 서문지훈 선수는 일단 그냥 무시하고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무대뽀로 그냥 뚫을 수도 있는 서문지훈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지. 에스씨브이 한 마리 두고 막아줘야죠. 역시 임민혁 선수 제가 말한 대로 에스씨브이 한 마리 가지고 막아줬죠. 이러면서 hatchery 앞마당을 가져갑니다. 이러면서 드론 째주면서 앞마당 가져가면서 가스 다 시켜주는 서문지훈 선수. 임민혁은 일단 two barracks에서 marine 한 여섯 개 찍어주면서 가스 캐주면서 아카데미까지 올라가지고 있는 임민혁. 이러면 지금 테란이 좋죠. 테란이 이제 좋습니다. two barrack 구발도 잘 막았고 피해 아무것도 안 입고 구발 그냥 막아줬죠. 이러면서 에스씨브이 한 마리 능선 쪽에다가 숨겨놓은 임민혁 선수. 이러면서 일단 드론 앞마당 돈 캐주면서 lair 타주고 있는 현재 서문지훈 선수. 결국에는 two hatchery 뮤탈을 선택해줄 것 같습니다. two hatchery 뮤탈. 일단 발업된 저글링 일단 앞마당에서 깔짝깔짝 거리고 있는 현재 서문지훈의 저글링이고, 임민혁 marine 계속 찍죠. 지금 육 마린, 칠 마린, 팔 마린, 구 마린, 십 마린 나오고요. 이러면서 스팀팩 이제 업그레이드 해줘야죠. 백 원, 가스 백 원이야 미네랄 백 원 되는 순간 바로 T. 스팀팩 업그레이드 T죠, T. 테란들은 알죠. T만 누르면 스팀팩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죠 지금. 그렇지. 일단 T 눌렀습니다. 이러면서 저글링 에스씨브이 한 마리 따라다니고 있죠. 이러면서 한 번 더 그냥 이거 죽더라도 hatchery가 몇 개인지 봐야죠. 이러면서 들어가야죠. 억지로라도 들어가서 hatchery가 몇 개인지 봐야죠. 그리고 lair를, 아 일단 hatchery는 두 개까진 건 봤어요. 이러면 lair 완성됐고 바로 spire를 타겠죠. 그래서 spire를 타줘야 돼요. 지금 유, 서문지훈 선수. 그렇죠. spire를 타죠. two hatchery 뮤탈 build죠. 결국에는 two hatchery 뮤탈이에요. two hatchery 뮤탈입니다. 결국에 build는 카카루네, 카카루. 이러면서 스팀팩 업글 됐겠죠. 이러면서 factory 본진 two barrack 이후에 factory까지 타주고 있는 임민혁 선수. 이러면서 서문지훈 선수 일단 two hatchery 뮤탈입니다. 유희상님이 서문지훈님 아니었어요? 저 유희상님이 여태까지 서문지훈님인 줄 알고 있었는데. 이러면서 일단 저글링 잘라줬어요. 저 유희상 선수가 서문지훈님 동일인물 아닌가요? 동일인물로 알고 있어요. 이러면서 일단 저글링 잘라줬죠. 이러면서 <laughs> sunken sunken까지 박아줄 생각이에요, 서문지훈 선수는.
이러면서 overlord 뽑아주면서 일단 육 뮤탈 찍어줄지 과연 서문지훈 선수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완성되거든요. larva 본진에 지금 두 개 있어요. 두 개. 뮤탈 일단 두 개, 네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이러면서 여섯 마리까지 찍어준 현재 서문지훈 선수고요. 유희상 선수는, 아, 유희상 선수의 또, 아, 임민혁 선수는 일단 지금 맘에 한번 나가려고 하지만 저글링이 계속 깔짝깔짝 거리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거 잡아주러 갑니다. 이러면서 일단 잘랐습니다. 일단 저글링도 다 잘라줬고, 이러면서 엠베까지 올라가면서 factory starport 일단 vessel, vessel을 뽑아주겠다는 현재 임민혁 선수입니다. Vessel. 이러면서 뮤탈 일단 나와줍니다. 뮤탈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육 뮤탈까지 뽑아줘 현재 서문지훈 선수. 서문지훈 육 뮤탈 일단 찍었어요. 일단 빠베 틀렸어요. 아, 빠베 틀린 거는 좀 아쉽죠. 일단 어디에 갈라고 한 빠베시였지만 저걸 흘리기 때문에 그냥 잡아줍니다. 그래서 뮤탈 여섯 기 오는데 여섯 기, 아, 여섯 기, 여섯 기 옵니다. 여섯 기. 뮤탈 컨트롤, 야, 뮤탈 컨트롤 조, 좋아요, 좋아요. 좋지만 마메가 너무 많아요. 야, 뮤탈 컨트롤 좋았지만 마린이 너무 많죠. 이러면서 vessel, one vessel 타이밍 노릴 겁니다. 바로 커맨, 컨트롤 타워, 컨트롤 타워 달고, 그렇죠. 컨트롤 타워 달고 가스 되는 대로 facility 달아줄 거거든요. 일단 이건 막으면 이긴다. 지금 올뮤탈 빌드입니다. 그 올인이죠. 결국에는 올인 선택하는 서문지훈 선수 올인입니다. 결국에 뮤탈 올인을 선택하죠. 뮤탈 올인. 사실상 자신은 지금 할 게 없구나 하면서 뮤탈 올인을 선택하고 있는 서문지훈 선수고요. 그 임민혁 선수는 어 뮤탈 올인이네 하면서 그냥 막자, 막고 보자 이러면서 막고 보자고 하고 있죠. 지금 막자고. 야, 근데 뮤탈 컨트롤이 진짜 좋네요. 야, 얼마 전에 이 경기, 야, 이 경기가 얼마 전에 그게 생각이 나네요. 이 경기가 좀 어디서 나온 경기, 비슷한 경기가 하나 나왔어요. 이 경기가 비슷한 경기가 좀 나왔거든요. 다른 리그지만 비슷한 경기가 나왔는데 뮤탈로 이길 뻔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과연 유이, 일단 컨트롤 엄청 해주고 있죠. 서문지훈 선수. 임민혁 선수도 오지게 지금 뮤탈 잡아주러 가는데, 야, 뮤탈 컨트롤. 와, 뮤컨 보세요. 뮤컨 장난 아니에요. 임민혁 선수 장난 아니죠. 그 이... 네, 네, 자꾸 그래요. 이러면서 임민혁 선수, <laughs> 임민혁 선수 일단 막아주고 있어요. 서문지훈 선수는 진짜 계속 뮤탈만 찍고 있어요. 서문지훈 선수 계속 뮤탈만 찍고 있거든요. 계속 뮤탈 찍고 있어요. 계속 뮤탈. 그래서 컨트롤. 아, 근데 임민혁도 지금 barracks 빨리 two barrack, 이제 three barrack도 올려주면서 facility, 그렇죠. 이레디 업고 해주면서 설마 임민혁 이걸 지나요? 설마 임민혁 선수 이걸 지나요? 서문지훈의 뮤탈이 지나요? 그렇게 유리했던 게임을 지나요, 임민혁이? 와, 설마 이거 지나요? 그리고 공인원 뮤탈이에요? 와, 이걸 이게 지나요, 설마? 막으면 이기는 게임인데? 임민혁 선수? 설마 임민혁, 설마 임민혁 지금 이거 하는 건가요? 설마 임민혁 진짜 이건가요?
Caperucita Roja.
임민혁 설마 아낌으로 하나요?
Para lavarte la ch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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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
임민혁 이건 주작이거든요, 거의?
Te cuento.
이거는 거의 주작빌이에요.
Dale.
부발도 막았고 다 막았는데?
De vuelta.
와,
Reporting live.
서문지훈 진짜 뮤탈 장난 아니네요. 뮤탈 계속 어차피 올인이에요. 빌드는 올인 빌드밖에 없고요. 지금 올인이고 뮤탈 올인. 그 임민혁은 지금 마린이 없어요. 일단 vessel이 나왔기 때문에 이레디 딱 걸어주면 징 걸겠죠. 징. 징 해야죠. 징. 이레디 징 해야죠. 징. 야, 근데 vessel이 일단 있어야 돼. vessel을 안 죽이죠? Vessel 죽여줘야죠. Vessel. 아, 저 뭐하죠 지금? Vessel 이레디 설마 업글 안 됐나요? 와, 업글 안 됐어요. Facility 빡살나서 업글 안 돼서 결국에 지지 나오는 임민혁 선수. 와,
Christian Gris, nice to meet you. I love to teach you.
와, 이거 뭔가요?
It's cool, baby. <laughs> Find a preacher. Amen. She wants control by a leash. She wants a contract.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팬가입 한 번씩만 해주세요.
To say the least.
왜 추천이 안 늘어나지?